이번에 사연을 보내주신 두 번째 앨리스의 고민은요, 아들 키우는 엄마예요. 들어보실래요? 네. 아들은 원래 이렇게 청개구리인가요? 올해 9살이 됐는데 뭘 물어봐도 단답으로만 대답해요. 좋게 말해도 청개구리처럼 대답해서 결국 화를 내게 돼요. 저 정말 화 안 내고 싶거든요. 근데 클수록 더 심해지는 것 같아서 어떻게 해야 정상적인 <laughs> 대화가 될지 알고 싶네요. 이러면서 이제 고민을 올려주셨어요. 공감 많이 가시죠? <laughs> 네, 저도 네, 극 공감합니다. <laughs> 자, 아들 키우는 부모님들이 대부분 이렇게들 말씀 많이 하시고 또 많이들 물어보시거든요. 이러면 진짜 엄마가 서운하죠. 그죠? 화도 나는 게 너무 당연하고요. 아들이 내 말 무시하는 건가? 나랑 친하고 싶지 않나? 내가 쟤를 이해를 잘 못해주나? 막 이런 여러 가지 생각들이 들면서 이제 화도 나고 서운하기도 하고 하죠. 당연해요. 자, 발달 단계로 보면은 9살 남자아이들 대부분 단답형으로 <laughs> 대화하는 게 일반적 일부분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당연하다는 얘기예요. 거의 대부분은. 그러나 이제 부모님과의 의사소통에 대한 개선은 중요한 일이기도 합니다. 엄마가 화를 내게 되고 아이를 부정적인 시각으로 보게 되는 거는 아이와의 사이가 계속해서 좋지 않은 상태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인데요. 혹시 이 집 아빠 성향은 <laughs> 어떠신지 궁금하네요. <laughs> 네. 자, 방법 한번 찾아볼까요? 네. 내가 아닌 아들의 입장에서 이제 한번 살펴보기로 해요, 우리. 왜냐하면 이 문제를 풀어야 되니까. 사실 이제 우리가 우리 얘기를 하는 것보다 아이의 얘기를 듣고 싶은 거잖아요. 그러면 내가 아닌 아들의 관심사를 먼저 관찰해 보시기를 바래요. 그래서 그 아이가 관심과 흥미가 있는 주제로 대화를 시도해 보시는 게 가장 효과적이거든요. 좋아하는 만화나 게임이나 친구 얘기 같은 거 뭐 이런 거요. 친구는 <laughs> 제일 후순위로 할게요. 친구 얘기 말 안 할 확률 1000%. <laughs> 네. 자, 그러면 이제 가령 제일 쉬운 걸로 만화나 게임으로 관심사를 찾았다면 아이가 관심을 갖는 그 만화의 내용과 캐릭터도 내가 알고 있어야 되거든요. 스토리도요. 그렇게 해서 그 정보를 많이 알고 있으면 나도 의외로 재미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 엄마도. 그럼 이제 재미있는 부분을 같이 얘기하면 재밌잖아요. 네, 그래서 게임이라고 그러면 그 게임도 직접 해보셔야 되는 건지 이건 필수인 거고요.
네. 이런 거죠. 야, 어제 도라에몽 봤는데 거기서 이러더라. 야, 근데 여기 이러이러한 장면에서 이렇게 하던데 얘 왜 그런 거냐? 이렇게 그냥 지나가면서 물어봐도 자기가 관심을 갖고 있는 분야에 대해서는 관심이 가는걸요. 그러면 엄마 그걸 어떻게 봤어? 가 말문이 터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애의 귀로는 야, 그거 너무 재밌고, 야, 이거 궁금해 죽겠어. 야, 그거 너무너무 흥미롭더라. 이렇게로 들리는 거예요, 애기한테는. 그러면 아이 반응이 다르게 나타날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잘 안 될 수 있거든요. 엄마가 화를 낸 시간이 이미 오래되었다면 한 번에 아이의 마음을 열지는 못해요. 그래서 진심으로 엄마도 도라에몽이면 도라에몽을 좀 즐길 수 있으셔야 되고, 게임이면 우리 아이는 왜 이 게임을 좋아할까? 요거로 시작을 해서 그걸 해보시면 아이가 조금은 더 이해가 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진심으로 그 만화를 엄마가 좋아하는 게 보이면 아이가 달라질 거예요. 그래서 그 대화의 주제면 이거는 대화가 충분히 말고가 틀리고 말문이 트이고 엄마하고 대화가 재미있게 이어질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질 겁니다. 어머니 말씀대로 말문이 막히면은 마음도 막힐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지금이에요. 지금 걱정이 된다라고 하면 시작이 됐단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무언가 개선을 모색해 보는 시기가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엄마들이 의외로 아이에 대해서 잘 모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유튜브 정보 확인하시면은 아이그림 피구랑 마인드박스 앱 소개되어 있어요. 진짜 아이에 대해서 정보를 알아야 우리가 다가갈 수 있기 때문에 아이에 대한 정보를 확인하는 게 1번이에요. 네, 그 다음에 소통을 시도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소통을 시도할 수 있는 어떤 단초 이런 것들을 찾으시는데 저희 프로그램이 좀 활용될 수 있기를 정말 진심으로 바랍니다. 네, 도움이 되실 거예요. 아이를 키운다는 것은 내 마음과 시간을 버리고 아이를 바라보고 받아 안는 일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앨리스 여러분 힘내시고요. 우리 함께 키워요. 이 힘든 일을 우리가 서로 도와주고 도움받으면서 함께 키워가 보시지요. 네.